자, 집소개 영상 1만 개를 돌파한 전국 1등 분양 채널 반갑습니다. 하마TV 따봉부장입니다. 오늘의 현장은 화성시 향남읍에 위치한 5개 동의 40세대 현장입니다.
부장님, 여기 보면은 차가 한 대도 없어요.
네, 한 대도 없죠. 공사 자재들만 놓여져 있고 지금 마무리 공사 작업 중에 있습니다.
네. 네. 그러면은 완전 새삥이에요?
완전 새삥. 우리가 첫 촬영.
아, 진짜요?
<laughs> 우리가 첫 촬영이고요.
대박.
저희가 왜 발빠르게 왔냐면은 여기는 지금 분양가도 합리적인 데다가 옵션까지 빵빵하고 건축주분이 하나부터 열까지 다 진짜 신경을 엄청 써가지고 마감은 진짜 여기가 전국 1등일 것 같아요.
아, 진짜요?
제가 자부합니다.
이야.
그리고 주차 공간도 보시면은 여기 공간만 있는 게 아니고 저 옆쪽까지 있어가지고 200%입니다. 요즘에 주차 스트레스 엄청 받잖아요. 근데 여기는 집에 차가 2대 이상 있으신 분들이 거의 대다수기 때문에 스트레스 하나도 안 받으셔도 되시고요.
맞아요.
위치도 굉장히 좋고 단지형으로 깔끔하게 조성되어 있는 오늘의 집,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. 옵션 빵빵하고 인테리어 깔끔하고 자재 좋고 기대하세요. 오늘의 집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랑 같이 가시죠.
1년에 1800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.
네, 전실 공간입니다. 왼쪽에는 키 큰 장이 4개나 있고요. 허리 선반부터 띄움 시공은 다 간접 조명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. 공간 굉장히 넓죠?
와, 여기도 폭이 엄청 넓네요.
폭 넓고 일괄 소등 버튼부터 3연동 슬라이딩 중문까지 되어 있는데 여기 방화문이 일반적인 집이랑 좀 달라요. 두께가 굉장히 두껍죠?
네.
두꺼우니까 단열이랑 방음 전혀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. 전실 공간부터 일단 줄눈이 빵빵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 들어오시면은 거실과 안방, 메인 욕실 3번 방, 2번 방이 있고요. 바로 옆에 주방이에요.
아, 주방도 엄청 길고 넓은데요, 여기?
오늘의 집은 가전이 웬만한 건 다 풀옵션으로 들어간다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게 보통 넣어놓으면은 연도가 조금 지나 있는 걸 넣어주잖아요.
네.
근데 그게 아니고 25년도 LG 오브제 최신형으로 지금 3개나 들어가 있어요. 최신형입니다.
신상품.
맞습니다. 그리고 여기 옆쪽 보시면은 여기가 식탁 자리인데 이게 6인용 테이블인데도 공간이 굉장히 여유로워요. 공간을 되게 길다랗게 잘 뽑았고요. 상하부장도 지금 길다랗게 아주 잘 해놨는데 여기 보시면은 LG 거 식기세척기도 또 들어가 있어요. 모든 가전이 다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사각 싱크볼도 백조 걸로 좋은 거 들어와 있고요. 주방에도 환기창이 워낙 넓어가지고 맞바람 치기에도 좋습니다. 이 공간이 끝이 아니고 여기는 다용도실이 대박이에요. 여기가 주방 옆 다용도실인데요. 세탁기랑 건조기는 이 안쪽으로 올리시면 될 것 같고요. 근데 이만큼의 공간이 여유롭게 남습니다.
진짜 넓다. 와,
환기창도 큰 거 보세요.
엄청 크네요?
근데 이 공간이 끝이 아니고 자자자 이 비밀의 공간이 하나 숨겨져 있어요.
와, 이거 팬트리로 써도 되겠어요, 여기.
그냥 창고예요. 맞습니다. 팬트리처럼 그냥 잔짐 같은 거 안 쓰시는 거 안쪽으로 수납하시면 될 것 같고요.
단차도 되어 있네.
단차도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앞쪽에서는 물 청소까지도 하실 수 있는 거예요.
그리고 주방 설명 못 드린 게 여기 위에 한번 봐주세요. 이렇게 간접 조명이 들어가 있는 우물형 천장이 있습니다.
와, 엄청 길게 잘 나왔어요.
그쵸. 그리고 다른 데보다 천장고가 더 높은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그래서 개방감이 더 뛰어나고요. 보시면은 주방에는 3구짜리 쿡탑 좋은 거 들어와 있는데 이 후드도 이제 연기가 나면은 자동으로 재생이 된다 합니다.
와, 자동으로요?
그러니까 따로 안 하셔도 되는 거예요.
이야.
바로 옆쪽에는 3번 방도 있어요. 자, 3번 방 사이즈는 대략적으로 2800에 2800 정도 되고요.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으로 들어가는데 3번 방, 2번 방, 안방, 거실에도 전부 다 에어컨이 들어가서 오늘의 집은 에어컨만 총 4대입니다. 샤시도 LX 하우시스 굉장히 좋은 걸로 들어와 있어요. 자, 2번 방을 보여드릴 건데요. 이렇게 주방을 지나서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여기도 공간이 굉장히 넓게 잘 빠졌어요. 사이즈가 2750에 2700 후반대로 나오고요. 여기 보시면은 요 붙박이 장도 있습니다.
붙박이장이었구나.
여기에는 기본적으로 요거 3칸짜리 넣어 드릴 거예요. 깊이감 보세요. 굉장히 깊어요. 자녀방 꾸미시거나 자녀수 부족하시면은 여기를 그냥 서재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시스템 에어컨 기본입니다. 여기는 메인 욕실이 진짜 대박이에요. 여기가 메인 욕실인데 지금 바닥 비쳤을 때 반짝반짝하지 않았나요?
네, 맞아요.
지금 전실 공간부터 모든 욕실 공간에는 줄눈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요. 이거 별도 시공하려면은 돈 꽤 들어요. 파티션이 있어서 물튀임 걱정 없이 사용하기에도 좋은데 난방 배관이 깔려 있어 가지고 겨울에도 따뜻하게 쓰실 수가 있어요.
음.
근데 만약에 좀 더 따뜻한 걸 원하신다, 위에 비춰주세요.
이거 뭐예요?
힘펠 휴젠트가 들어와 있습니다.
와, 휴젠트까지?
이거 굉장히 비싼 건데 오늘의 집은 가전이 진짜 빵빵한 것 같아요. 그리고 타일 같은 것도 중국산 제품 하나도 안 쓰고 전부 다 국산 아니면 수입산 좋은 걸로 들어와 있어요.
진짜 좋은 것만 다 넣었네요.
다 좋은 걸로만 진짜 꼼꼼하게 너무 잘하셨어요. 자, 제 뒤쪽으로 오시면은 여기가 안방 공간입니다. 자, 안방 사이즈는 3600이 넘어가고요. 3400 폭이 나옵니다.
와, 안방도 진짜 크다.
큰데 지금 화장대 공간부터 TV 공간 굉장히 여유롭게 남고요. 요게 작은 침대가 아니고 퀸 사이즈예요. 옆 공간, 뭐 뒷 공간 많이 남고 이 붙박이가 들어와 있는데도 폭이 요 정도 나오는 거예요.
그럼 더 넓은 거였네요.
요거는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는 거는 아닌데 뭐 계약하신다고 하시면은 건축주님한테 부탁드려 볼 수는 있습니다.
이야.
<laughs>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여기도 기본으로 들어가고요. 안방 욕실도 사이즈가 크고 줄눈까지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요. 변기랑 세면대도 딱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고요. 폭 자체가 워낙 넓으니까 사용하시는데 불편함 하나도 없을 것 같습니다. 환기창이 있어서 뭐 냄새나 곰팡이 걱정도 전혀 안 하셔도 돼요. 거실이 근데 저는 진짜 메인이라고 생각해요.
와, 거실도 엄청 넓네요?
거실 진짜 넓게 잘 뽑았죠. 거실 폭이 무려 4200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런 것도 다 요번 연도 최신 좀 인기 있는 걸로 다 해놓으셨고요.
음.
실링팬부터 시스템 에어컨, 전열 교환기까지도 기본으로 들어가요. 옵션 엄청 빵빵하죠.
네.
그리고 아트 월도 지금 광폭 타일로 시공이 돼 있어가지고 관리하시기에도 너무 좋고요.
음.
소파 자리는 이렇게 한번 살짝 꺾여서 들어오기 때문에 좀 더 안락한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.
그러네요.
여기처럼 이렇게 장식장이나 아니면은 뭐 책장 같은 거 두셔도 이쁠 것 같아요.
1년에 1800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.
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의 현장 다 보여드렸습니다. 화성시 향남읍에서도 위치가 굉장히 좋아요. 초중고등학교는 도보로 5분 거리 내에 다 위치되어 있고요. 종합병원부터 뭐 홈플러스, 식자재마트, 각종 마트부터 뭐 생활 인프라는 주변에 도보 5분에서 차량으로 최대 5분 거리에 다 위치되어 있기 때문에 인프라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일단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재도 굉장히 좋은 걸로 다 들어와 있고 마감 자체가 어느 하나 나무랄 거 없이 굉장히 깔끔합니다. 실리콘 처리 하나까지도 너무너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. 여성 건축주님께서 이렇게 하나하나 신경 써서 짓다 보니까 집이 말 그대로 그냥 퍼펙트예요. 옵션까지 이렇게 빵빵한데 분양가가 3억 초중반이라면 믿으시겠어요?
저 솔직히 안 믿겨져요.
그쵸. 사이즈도 굉장히 넓잖아요. 34평형대로 3가족, 최대 4가족까지도 거주하실 수가 있어요.
맞아요. 근데 이게 진짜 와, 이 가격이 대박인데.
그쵸. 그리고 단지로 깔끔하게 조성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. 일단 그냥 한번 오셔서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오늘의 집은 오늘 오픈한 따끈따끈한 현장이라서 지금 보시는 이 A타입이 아니더라도 요거보다 평형대가 조금 더 넓은 B타입까지도 준비되어 있고요. 복층 세대는 진짜 기가 막힌 테라스와 2층 공간까지도 가지고 있으니까 오늘의 집이 마음에 드시고 궁금하시면은 매물번호 보시고 대표번호로 꼭 연락주세요. 지금까지 하마TV 따봉부장이었습니다. 따봉!